네, 안녕하세요. 계명쌤입니다. 오랜만에 강좌를 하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좌는 GTQ 시험 보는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파일 저장 및 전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실제 시험장에서 시험 볼 때처럼 설명을 드릴 테니 잘 들으시고 시험 보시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만약 내 이름이 홍길동이고 수험번호가 일이삼사오라고 가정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시험장에 가시면 바탕화면에 KOAS 앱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감독관이 이제 KOAS 앱을 어, 실행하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이와 같이 수험번호를 어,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자, 수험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확인 눌러 주시고요. 다시 한번 확인 눌러 주시고 어, 내가 시험 보는 과목과 버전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다시 확인 눌러 주시면 이와 같이 이제 수험번호, 이름, 과목, 좌석번호, 답안 폴더. 답안 폴더는 이제 어, 내가 작업한 어, 파일을 어디에 저장해야 되는지 어, 위치를 여기 표시해 주는 겁니다. 여기 내 문서의 GTQ 폴더 여기에 저장을 해 주셔야 되는 거 어, 잊지 마시고, 자, 일단 요거까지 확인이 다 되셨으면 자, 최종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KOAS 앱과 같이 어, 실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포토샵을 여러분들 이제 켜주시고 이제 문서를 만들어서 이제 어, 작업 지시서를 보시고 작업을 이제 하다가 이제 감독관이 중간중간에 계속 한번 답안 파일 전송하세요 라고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들 Save as 해서 예, 파일 형식 PSD 하고요. 그 다음에 수험 번호가 일, 이, 삼, 사, 오 다시 여러분들 이름 적어 주셔야 되고요. 다시 문제 번호를 적어 주셔야 됩니다. 수험 번호 빼기 이름 빼기 문제 번호. 그리고 저장 위치는 문서의 GTQ 폴더에 반드시 저장을 해 주셔야 됩니다. 문서의 GTQ 폴더에 반드시 저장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자, 저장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장이 됐습니다. 그럼 이거를 이제 어, 전송을 한번 해볼게요. 자, KOAS 앱 클릭, 상태 표시줄에서 KOAS 앱 클릭, 답안 전송, 전송하시겠습니까? 확인 눌러주시면 여기에 문서에 GTQ 폴더 안에 저장되어져 있는 어, 파일이 보일 겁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어, 일, 이, 삼, 사, 오 홍길동 일 제이피지, 우리가 제이피지는 아직 저장을 안 했기 때문에 없음. 그리고 여기 일, 이, 삼, 사, 오 홍길동 일 점 피에스디, 피에스디 파일을 저장을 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여기 있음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거를 체크, 내가 전송하려고 하는 요 파일을 선택해서 체크해 주시고 답안 전송 눌러주시면 답안 전송이 되는 겁니다. 자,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어, 전송이 됐으면 여기 성공이라고 떠요. 그리고 성공이라고 뜬 거 확인하시고 닫기 눌러주십니다. 예, 여기서 시험 종류 누르시면 안 되고 닫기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또, 어, 포토샵으로 또 이어서 계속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업을 하다가 중간중간에 이제, 어, 저장을 계속 하시면서 중간중간에 계속 세이브 눌러서 저장을 하시면서 만약에 또, 어, 전송을 하시겠다 그러면 다시 클릭, 답안 전송 눌러주시고 전송하겠습니까? 확인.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요거 파일을 보낼 거니까 요 파일 선택하고 다시 답안 전송. 자, 이전에 전송한 파일 용량과 동일합니다. 제, 제가 아까 전송한 거하고 그 이후에 작업을 한 게 없기 때문에 전송한 파일 용량과 동일한 게 맞죠. 그러면 어, 동일한 거 맞으니까 그대로 전송 눌러주시면 기존 파일에 덮어쓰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송하고 확인 누르고 다시 성공 확인됐죠? 자, 닫기 누르고 다시 포토샵으로 이제 이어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우리가, 어, 제출해야 될 파일은 여러분들 그 피에스디 파일과 피에스디 파일과 제이피지 파일인 거, 어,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작업을 다 했다. 그럼 최종 파일을, 어, 한번 저장해서 제-, 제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이피지 먼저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어, save a copy. 원래 여러분들 그 이천이십 버전으로 시험 보시는 분들은 save as로 저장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거는 이천이십사 버전이라서 제이피지로 저장하시려면 save a copy로 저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save a copy 선택, 그리고 저장 위치는 문서의 지티큐, 그리고, 어, 파일 이름은 똑같습니다. 수험번호 다시 이름 다시 일 쓰고요. 그 다음에 파일 형식에서 제이피지 선택, 네, 제이피지 선택하고 저장. 자, 여기서 제이피지 퀄리티는, 어, 하이 또는 맥시멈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라지 파일, 즉 최대 십이, 퀄리티 십이로 저장을, 어, 해주셔도 되고요. 우리는 그냥 십이로 저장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십이로 하고 오케이. 그러면 이제 제이피지 저장이 됐습니다. 제이피지 저장하고 그 다음 피에스디 파일은 사이즈를 줄여서 저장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 이미지 메뉴에 가서 이미지 사이즈 들어가셔가지고 픽셀로 안 되어 있으면 픽셀로 바꿔주시고 사십에 네, 사십에 오십으로 사이즈 줄여주시고 오케이. 그러면 이미지 사이즈가 이와 같이 작게 줄어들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이미지 사이즈를 줄여놓은 상태에서 다시 파일에 세이브 눌러주시면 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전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KOAS 앱 클릭, 답안 전송 눌러주시고 전송하겠습니까? 확인. 보면 여기에 지금 어, 제이피지 파일과 피에스디 파일이 있음으로 되어 있죠. 자, 여기 둘 다 체크해 주시고 답안 전송 확인 눌러주시면 둘 다 성공, 어, 그러니까 제대로 전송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성공 확인되셨죠? 자, 닫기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제 일 번 작업이 끝났으니까 이제 요 문서를 종료하고 다시 이 번 문제 어, 똑같은 방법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다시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제 제이피지 파일 같은 경우는 어, 사백 픽셀에 일 번 문제를 기준으로 가로가 사백, 세로가 오백 픽셀로 저장이 돼야 되고 피에스디 파일 같은 경우는 사십 픽셀에 오십 픽셀로 사이즈를 줄여서 저장을 해줘야 되니까 어, 최종적으로 제이피지 저장하고 피에스디 파일을 저장할 때는 반드시 이미지 사이즈를 사십에 오십으로 줄여 놓은 상태에서 저장을 하고 전송을 해야 된다라는 거, 어, 꼭 잊지 마시고, 어, 시험에 어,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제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해서 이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작업을 다 하셨으면 여러분들 그 이 지티큐 시험은 이제 구십 분 동안, 어, 시험을 보게 되는데, 어, 시험 시작해서 답안을 전송하는 시간까지 다 포함해서 구십 분입니다. 그래서 구십 분이 다 되면 컴퓨터가 하얘집니다. 화면이 하얘지면서 컴퓨터가, 어, 정지돼요. 그러면 더 이상 작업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시간이 종료되기 전에 답안 파일을 다 전송을 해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최종 작업이 다, 어, 끝날 때까지는 여기서 시험 종료를 누르시면 안 되고요. 만약에 답안 전송을 다 했다 그러면 여러분들 손을 들고 감독관한테, 어, 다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감독관이, 어, 내가 전송한 파일을, 어, 확인할 수 있게끔, 전송한 답안을 확인할 수 있게끔, 어, 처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어, 내가 전송한 답안 확인하고 이상이 없다면 최종적으로, 어, 시험 종료를, 어, 눌러주시면 시험이 종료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KOAS 앱을 이용해서, 어, 답안을 전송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어, 한번 요 강좌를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 어, 어떻게 저, 답안을 전송하는지 한번 어, 숙지를 하고 어, 시험에, 에, 시험장에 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